에스지는 만약에 내가 재건주를 투자하고 싶다, 그럼 에스지 사시면 돼요. 다른 거 볼 거 없이 에스지만 사시고, 못 사신 분들은 지금 기회가 한 번 더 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고 가시면 되고요. 월봉으로만 보더라도 아직 굉장히 상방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제가 안내했던 이 자리, 요 이천육백오십 원 자리가 되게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조금 더 눌릴 수도 있겠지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는 눌러줄 거예요. 그래서 그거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하시고, 어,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현대 에버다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거의 살 수 있는, 제가 요 라인까지 그때 설명을 드렸잖아요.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. 신규로 또 잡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못 잡으신 분들에게는 뭐예요? 기회겠죠. 네. 그래서 다른 거 생각하실 필요 없이 요 그림 기억하시고, 이것도 똑같이 저 빛의 기둥이 나와 있죠. 그죠? 기억을 하시고 일, 이 등입니다. 제가 이 일전에 제가